명언 변화의 시작, 나를 바꾸는 힘. 변화는 종종 두렵게 느껴지지만 그것이야말로 성장을 이끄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신을 바꾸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변화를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변화를 통해 자신을 성장시키는 명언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명언 일. 변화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변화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까지의 자신을 뒤돌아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변화입니다. 변화가 두렵더라도 그 속에서 새로운 시작을 발견하세요. 명언 이. 자신을 바꾸지 않으면 세상도 변하지 않는다. 우리는 종종 세상이 변하기를 바라지만 가장 큰 변화는 우리 자신에게서 시작됩니다. 내가 변하면 그 변화는 내 주변의 세상으로 퍼져나갑니다. 스스로를 먼저 변화시키세요. 그러면 세상도 함께 변할 것입니다. 명언 삼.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든다. 작은 변화가 쌓이면 결국 큰 변화를 이룹니다. 작은 습관, 작은 생각의 전환이 나중에는 인생을 크게 바꿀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들을 시작해보세요. 명언 사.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라. 변화는 언제나 기회를 함께 가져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는 그 속에서 나에게 어떤 기회가 숨어 있는지 찾아보세요. 모든 변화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결론 및 마무리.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장으로 이끄는 문입니다. 오늘 소개한 명언들이 여러분에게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신을 발전시킬 용기를 주었기를 바랍니다. 변화를 시작으로 더 나은 나를 만들어가세요. 이 내용이 많은 생각의 정리와 고민이 조금이라도 마음의 짐이 덜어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